자막, 살맛 나는 세상.
아이들의 신나는 하루를 보장할 수 있는 놀이공원. 롤러코스터 한 번만 타도 짜릿함이 쉬 가시질 않는데요. 이런 짜릿함을 만들기 위해선 바로 전기라는 동력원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는 놀이기구의 전기 사용료가 단 백 원도 들지 않는다는 사실 믿겨지시나요? 손으로 직접 밀고 발로 구르고 아이들이 스스로 움직이고 협동하는 특별한 놀이공원이 여기 있습니다.
맞아요!
왜요, 왜요?
어, 재밌으니까요.
아이들의 협동심을 길러주는 착한 공간, 이 놀이공원을 만든 사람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국내 최초로 만든 비전력 놀이공원 아자학교 대표 고갑준입니다.
비전력 놀이공원 제작자 고갑준 씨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충청북도 옥천, 시골길을 굽이굽이 지나 산으로 들어가나 했더니 여기가 대체 어디인가요? 갑자기 알록달록한 놀이기구들이 잔뜩 등장했습니다. 산 초입 이천오백 평의 빈터에 갑준 씨가 마련한 특별한 놀이터. 놀이기구 하나하나마다 그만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와 정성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 비전력 놀이공원 잠깐 몇 가지 소개 좀 드릴게요. 네, 다인승 그 그네예요. 음. 그네 왜 이게 특징이 있냐면은 열 명 이상이 타도 되거든요. 그래서 제 그네 쌍그네 타는 원리로 끝에 사람이 내려올 때 굴러주고 굴러주고 하면 힘이 증가가 돼서 더 재밌게 놀 수 있어요.
마치 바이킹 놀이기구 같은 자태를 뽐내지만 크기가 아무리 커도 전기 사용료는 전부 무료. 고깔 모양의 거대한 놀이기구도 마찬가지로 일정 수의 탑승자만 있다면 무리 없이 작동하는데요. 이 놀이기구들 대체 정체가 뭔가요?
어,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전기를 쓰지 않고 사람 상호 간의 관계성으로 즐기는 에, 그런 놀이라고 볼 수 있지요. 그러니까 우리 전통문화 속에서는 널뛰기가 원형이에요. 그래서 그런 널뛰기를 비롯하여 어, 사람 간의 상호작용 속에서 놀아지는 전기 없이 노는 놀이들은 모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민첩하게 발을 구르며 앞으로 나아가는 담벼락부터 높은 기둥끈에 매달려 빙글빙글 도는 트라이앵글도 있고요. 열 명이 타도 끄떡없는 다인승 그네와 더불어 각종 놀이기구 이십여 종류가 이곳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부 갑준 씨가 손수 제작한 것들이죠.
이 놀이공원의 대표적인 작동 원리는 바로 아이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놀이가 사람 간의 상호작용 속에서 조화로움을 추구하는 이런 놀이가 원래 에, 어, 놀이의 본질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전기가 개발되면서 사람이 어떤 역할을 하지 않고 어, 이제 에, 전기를 활용한 놀이기구가 대세가 이루고 있어요. 근데 결국은 우리 본질적인 놀이로 다시 돌아가야지 사람도 살고 사람의 관계도 원만해지고 우리 사회가 평화로운 기틀이 마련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가 이런 친환경 놀이동산을 만들게 된 것은 나름대로의 이유와 노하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삼십여 년간 우리의 오래된 놀이를 전파해온 갑준 씨. 언제나 아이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기 위한 활동을 연구하다 떠오른 발상입니다.
우리 전래 놀이에는 이 팔자 놀이거든요. 근데 이 놀이는 어, 아이들도 많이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이 놀이를 알려주면서 강조하는 점은 이 팔자의 이 간격이 육십 센티미터 이내로 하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학교 같은 데 보면은 이걸 한 일 미터 이상 그려놓은 이 폭을 그려놓고서 놀이를 하는 경우를 왕왕 봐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술래가 쫓아왔을 때 이게 새치기가 가능하면 서로 협력을 안 해요. 그리고 술래가 거꾸로 돌았을 때 아까 내가 쫓기던 입장이 반대가 돼요. 내가 제일 마지막이었다, 제가 제일 앞에 서기도 하고. 그러면 역지사지라는 게 있잖아요. 제가 아까 빨리 가고 싶었는데 앞 사람이 빨리 안 갔다면 지금은 내가 앞에 서니까 내가 빨리 빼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역지사지를 통한 공감력은 사람만이 갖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인성이나 사회성의 기초가 나와요. 그래서 놀이가 건강해야 되는 거고요. 전통놀이의 핵심 가치가 아, 이렇게 살아나는 어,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함께하는 법, 상생하는 법, 서로의 입장의 차이를 역지사지로 느끼면서 공감력으로 놀아지는 것.
그렇게 그만의 특별한 철학과 아이들에 대한 관심으로 만들어진 비전력 놀이공원이 운영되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를 이기고 서로 경쟁하는 문화보다는 아이들의 본래 모습을 찾아주기 위한 그의 세심함이 놀이기구 하나하나마다 녹아있습니다.
너무 재밌네.
여기서는 그 사람 상호 간에 에, 자기 역할을 자기가 정확히 해야 놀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옆에 사람 탓할 필요가 없어요. 저 사람이 있어야 내가 즐겁다는 걸 알기 때문에 서로 보완적인 관계를 애들이 깨닫고 그걸 어, 몸소 느끼니까 서로 불평하고 타박하고 이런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어, 여기 오면 안 가려고 하는 현상들이 뭐 대표적이죠.
지금도 아내와 함께 이곳에서 생활하며 놀이기구를 만든다는 갑준 씨. 어느덧 이 년차 운영자가 되었죠. 하지만 그가 만드는 착한 놀이동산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끝에, 끝에 사람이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은 어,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야.
맞아, 언니 앉았다 일어났다. 안 돼, 안 돼. 안 나가.
어, 끝에 사람, 그치?
나 안 돼.
일어났다, 앉았다. 그러면 어, 힘이 증가가 돼가지고 어, 그네가 되죠.
네?
이게 열 명이 타도 돼요, 열 명이.
아이들이 고갑준 씨가 제작한 대형 그네를 타고 있다.
앉았다 하면 아유, 인근에 초등학교가 있어요. 아, 우리 아이들은 예, 평상시에 저희가 가서 아이들하고 같이 놀기도 하고요.
지겨. 탈래.
아, 그래서 오늘은 또 이 놀이, 놀이공원 좀 같이 노, 즐기려고 왔습니다.
빨리 잡아, 오빠. 잡아.
치,
자, 일로 와. 꽃갈, 꽃갈 모자 타자. 이리 오세요. 설명해 줄게.
어딨죠?
내려, 내려, 내려. 이리 오세요. 전부 오세요. 전부.
네.
빨리 오세요.
자, 여기 앉아요. 그 다음에 앉아요. 동시에 앉읍시다. 하나, 둘, 셋, 앉아.
하나.
여덟 명 남짓 아이들이 힘을 합치니 특별한 도구 없이도 커다란 고깔모자가 신나게 돌아갑니다.
어, 재밌어요.
맞아요!
왜요, 왜요?
어, 재밌으니까요.
어,
같이 뛰어놀 수 있어서 재밌어요.
그러니까 그게 좋.
놀이공원에서는 전기로 다 하는데 여기서는 저희가 스스로 해야 되고 이렇게 같이 힘을 모아서 해야 되니까 그걸로 재밌는 것 같아요.
와, 정말 멋져요.
혹여 직접 기구를 움직이는 게 힘들진 않을까 싶지만 아이들 모습을 보니 넘치는 체력에 딱 제격인 것 같네요.
자, 롤러코스터 타러 가자.
다음은 이 놀이동산의 하이라이트, 바로 전기 없는 하늘기차입니다. 전기가 없이 어떻게 스릴 넘치는 롤러코스터가 작동될지 참 궁금한데요. 가느다란 레일 하나에 의지하는 수레만 봐도 어우, 벌써 손에 땀이 차는 것 같아요.
쳐다봐서.
아.
나 마지막이야.
기본적인 낙차 에너지의 원리로 만들었기에 재미와 안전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하늘기차. 어디 한번 이용해 볼까요?
만세 불러도 되고 소리 질러도 돼요. 근데 이 손 준비 간다!
아, 저 조용히 야, 하고 싶은 말 마지막으로.
와, <laughs> 정말 롤러코스터 못지않게 스릴 넘치는 하늘기차. 친구가 타는 모습만 구경해도 꿀재미 보장입니다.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바이킹처럼 왔다 갔다 해주는 것이 또 하나의 매력 포인트.
재밌어요!
재밌어요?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너 겁먹었잖아.
아니에요. 얼굴이 갑자기 빨개지던데. 아니에요.
그러니까 토마토 토마토. 자신 없지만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오빠 눈 감지 마.
간다!
고갑준 씨가 하늘기차 놀이기구를 밀어준다.
이번엔 다들 썰매를 하나씩 잡는 아이들. 어디서 썰매를 타려고요?
출발합니다.
시원하게 터널 탐험 한번 갑니다.
예, 땅굴 기차요. 땅 속으로 약 십오 미터를 이렇게 빠져나가요. 아. 미끄럼틀로. 그러니까 이제 폐, 폐쇄된 공간이라 이렇게 쭉 속도감도 있고요. 아주 통쾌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생각해보면 사실 놀이터의 미끄럼틀과 크게 다르지 않은 원리. 하지만 갑준 씨만의 센스가 들어가니 더욱 멋진 놀이기구가 되었습니다. 신나게 내려온 후 한 번 더 타고 싶으면 대기시간 없이 바로 다시 올라가면 그만!
아이들이 줄을 잡고 가파른 언덕을 올라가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가진 조건에서 이 조건에서 그걸 최대한 활용하는 거니까요. 뭐 지금 동선을 활용했다고 볼 수 있죠.
세세한 동선 하나까지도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 구성한 덕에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아이들과 자주 함께하다 보니 갑준 씨 마음도 언제나 청춘, 아니 동심입니다. 친구들과 함께 놀며 협동심도 배우고 재미있는 놀이기구도 원 없이 탈 수 있는 신개념 테마파크. 학원 생활과 도시 생활에 지쳐있던 아이들. 공기 좋은 놀이공원에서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참 뿌듯한데요. 어쩌면 갑준 씨와 이곳 놀이공원의 동력은 아이들의 천진한 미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저야 뭐 뿌듯하죠. 아, 이게 이제 사람의 에, 이 관계성을 증진시켜서 이런 놀이가 건강함으로써 우리 사회에 에, 평화로운 그 기반이 놀이를 통해서 만들어진다는 거거든요. 문화라는 말도 culture, 경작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 사람 관계를 잘 만들어가면 그 사회가 평화가 오기 때문에 이런 문화로 만들어가는 데는 저는 아주 흡족해 하고 있습니다.
환경의 소중함도 생각하고 아이들의 협동심은 키워주는 특별한 놀이공원. 그의 다음 놀이기구는 무엇이 될지 참 기대되죠?
전기 없는 놀이공원 놀러오세요.
자막, 살맛 나는 세상.